라고토 로마그놀로. 이탈리아에서 물새 사냥을 위해 개량된 개의 한 품종이며 곱슬거리는 털을 가진 것이 특징이다. 이탈리아 원산의 사냥개로 현존하는 워터독의 조상으로 알려져 있다. 십육 세기 르네상스 시대의 이탈리아 로마냐 지방 동쪽 습지에서 물새 사냥개로 길러졌다. 사냥꾼들이 잡은 새를 물에서 건져 다시 가지고 오는 리트리버의 목적으로 개량되었지만 이후 값비싼 송로버섯을 찾는 능력이 뛰어나 송로버섯 탐색견으로 인정받았다. 품종명은 습지를 의미하는 라고와 물에서 일하는 개를 의미하는 이탈리아어 로마그놀 칸라곳에서 유래되었다. 유럽에서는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에서는 이천십오 년에 정식으로 인정되었다. 외모 키는 수컷 사십삼에서 사십팔 센티미터, 암컷 사십일에서 사십육 센티미터, 무게는 수컷 십이 점 구에서 십오 점 팔 킬로그램, 암컷 십 점 팔에서 십사 킬로그램으로 암컷에 비해 수컷이 약간 더 큰 편이다. 균형이 잘 잡힌 중소형 크기의 견종으로 촘촘하고 곱슬곱슬한 털을 가지고 있다. 목은 근육질이며 약간 아치형이다. 수컷의 경우 목의 둘레가 길이의 두 배에 이를 수 있다. 머리는 위에서 보았을 때 사다리꼴 모양이다. 볼이 납작하고 눈이 크다. 귀는 끝이 둥근 삼각형으로 밑부분은 다소 넓은 모양으로 휴식을 취할 때는 늘어져 있으나 집중할 때 약간 세워진다. 털은 양모 질감으로 고리 모양의 털이 몸과 꼬리 전체에 고르게 분포해 있다. 색상은 갈색, 오렌지색, 흰색, 흑담비색 및 두 가지 색의 혼합의 갈색, 오렌지색, 황갈색, 흰색의 얼룩무늬를 가진다. 성격 및 관리 두껍고 촘촘한 곱슬털이 머리를 제외한 온몸을 감싸고 있다. 이중모를 가지고 있으며 곱슬털은 털 빠짐이 매우 적다. 물을 좋아하고 영리하며 훈련의 성과가 좋은 편이므로 물에서 하는 도구 스포츠에도 적합하고 훈련 정도에 따라 수색, 구조, 탐지견으로 활동할 수도 있다. 많은 양의 운동을 요구하지는 않지만 두뇌 활동과 신체 활동을 모두 필요로 한다. 야외에 혼자 두기보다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다. 일반적으로 매우 건강하나 간질, 팔꿈치, 고관절 이형성증 및 축적증 검사를 진행하는 것이 좋다. 수명은 십오에서 십칠 년이다.